아, 아, 하늘에서 내려온 거 날라갔어. 아유, 대구박에 멍청해서 어찌 살까. 붙여야지. 아, 이 진짜 한두 번 해본 것도 아니고 참. 순식간에. 그렇지. 가운데 낄 수 있을 만큼. 자, 됐어? 이것도 치고. 아, 내려와. 더 붙어. 어. 됐어? 어, 잘 붙어. 어디 갈까? 아, 난 빨리 하는 거 싫어해. 천천히 하는 게 좋아해. <laughs> 준비됐으면 한번 가봅시다. 남자가 내려온다. 한번 갑시다. 박수와 함성 안 하면 그냥 들어가요. 자, 갑시다. 박수와 함.
꼭 만나고 싶어.
It's running man down.
앵콜하지 마, 씨발 죽을 것 같아.
앵콜!
박수 한번 주시오. 음악 맞추고 장고칠랑이 쉽지가 않다우. 어지럽다. 이거 치우고 한 잔 해야 준비. 그치? 아, 어, 재밌다. 한 번 더 갈까요? 에? 한 번 더 가요? 일단 내 화장이 어떻게 됐는가 한번 봐봐야겠어요. 어, 거울 하나 갖다 주시오. 아유. 어, 감사합니다, 단장님. 어머, 지랄하고 화장이 다 번져버렸네.